어느 날 갑자기 어린아이가 돼버린 한 여인. 평범한 삶을 앗아간 기이한 증상들. 그녀의 영혼이 빼앗기고 있다. 사악한 악령을 퇴치하는 특별한 능력의 고스트 헌터들. 생과 사를 넘나드는 신령가료 현장 속으로.
내 생각과 의지대로 행동할 수 없는 삶. 알 수 없는 무언가에 지배당하는 삶. 혹시 경험해 본 적 있으십니까? 이러한 상태를 심령학에서는 빙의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빙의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볼 텐데요. 그들은 모두 아주 평범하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말이죠.
그 이유는 간단해요. 첫째는 우선 사람이고 싶어하는 거야. 살아있다. 그걸 느껴야 돼. 사람 몸에 들어가시면 확실히 내가 살아있는 존재라는 걸 느끼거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당사자의 몸의 그 양기, 기를 흡수해갖고 자기 힘으로 삼아요. 귀신 세계에서도 식약하고 투쟁이 심해. 싸움도 많이 일어나고. 사람 몸속에 들어가시면 보호를 받거든. 우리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 집에 가면 안전하듯이, 그리고 사람을 완전히 지배하게 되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할 수가 있어. 또 음식도 자기가 살아생전 먹고 싶었던 거를 마음대로 먹을 수가 있고. 그래서 파장만 일치되면 대상이 누구든 누구든 그 몸에 바로 파고 들어갑니다.
당신 안에 누군가 있다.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행동. 인간의 의지를 말살시키고 사악한 본성을 드러내는 귀신. 악령에 잠식당한 영혼들.
비켜라!
지금 그들이 위험하다. 대상을 가리지 않는 귀신들의 공격.
할아버지는 무섭다.
당신의 영혼도 결코 안전할 수 없다. 고스트스팟 제작진 앞으로 도착한 한 통의 편지. 정갈한 글씨체 속 사연은 간절하게 도움을 호소하고 있었는데, 과연 편지의 주인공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까?
두 달 전부터 이상한 증세들에 시달리고 있다는 사례자.
왜 다 먹었어? 왜 그래? 맘마 다 먹었네.
평범한 서른아홉 살 여인에서 하루아침에 어린아이가 돼버렸다는데.
이 사례자가 저희가 취재한 최길자라는 사례자거든요.
사례자의 증상을 확인하는 고스트 헌터들. 화면 속 모습만으로도 그녀의 상태를 판단할 수 있을지.
의, 전혀 의심할 여지가 없어.
사주상 봐도 그렇고 빙의가 확실히.
빙의가
사례자를 만나기 위해 다섯 시간여를 달려간 고스트 헌터들. 어두워져서야 사례자의 집에 도착할 수 있었다. 고스트 헌터들의 방문에 격한 두려움을 보이는 사례자. 대체 그녀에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 고스트 헌터들을 대동하지 않은 채 살해자의 집을 다시 찾은 제작진. 공포에 떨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천진한 표정으로 인사를 하는 그녀.
왜 그래요?
완전히 애기. 근데 처음에는 애기 행동을 많이 했어요. 걸어가면 이렇게 기어가기도 하고 때로는.
알아요.
그녀의 행동은 영락없는 아이.
맘마마마.
심한 감정 기복을 보이며 떼를 쓰고 억지를 부리는 모습이 마치 서너 살 된 어린아이 같은데.
왜 다 먹었어? 왜 그래? 맘마 다 먹었네. 어? 뭐 하고 있어요? 응?
그런가 하면 혼자 있으면서도 누군가와 대화를 하듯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
왜 그래요? 무슨 일로 그래요? 무슨 일로 그래요?
누군가 이렇게 시킨대요. 자기 본인도 시킨대요. 그러니까 이제 지가 중간중간에 그렇게 전에 그러더라고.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안에서 누군가 나를 시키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고.
그녀의 상태를 좀 더 면밀히 알아보기 위해 관찰 카메라를 설치하기로 했다.
맘마! 아, 왜 그래요? 그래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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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금 그녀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그래요? 아? 아가 왜 그래?
불과 두 달여 전까지만 해도 남들처럼 평범하고 건강한 삶을 살던 살해자. 그녀의 병을 의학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을까?
겉으로 보이는 거, 보이는 행동 자체는 이런 증상이 있고 저런 증상이 있고 알지만 이게 이제 뭐 때문에 그렇고 이런 건 내가 알 수가 없어요, 지금은.
원인 모를 증상, 알 수 없는 병명, 신경안정제 몇 알만이 그녀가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처방.
보살 간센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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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센보살
그녀가 의지할 것이라곤 간절한 기도에 거는 작은 희망뿐.
보살 간센보살 간센보살
예전의 목소리를 다시금 되찾을 수 있기를.
간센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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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센보살
엄마가 아이가 되는 동안 어른이 돼버린 어린 아들.
간센보살 간센보살
덜 여문 손으로 하는 속 깊은 기도가 이제는 이루어지기를.
간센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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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센보살.
나 때문에 엄마가 아팠다. 그리고 나랑 형아랑 이모랑 병원에 갔다. 모든 게 말 잘 듣지 않고 해서 그렇다.
그리고 엄마가 나았으면 좋겠다. 엄마가 많이 아파요.
엄마 아픈 거 볼 때 마음이 어땠어요?
그날 밤 무언가를 쓰고 있는 그녀.
이 앞전에 말이 안 되고 이랬을 때는 지가 글을 썼거든요. 글을 쓰니까.
아이처럼 밝기만 하던 모습과 달리 자못 진지해 보이는데. 촬영 중인 제작진에게 보내는 한 장의 편지. 제어되지 않은 말과 행동으로 인해 미처 다 내보이지 못했던 간절한 마음.
여기 내 사진 옛날 거 여기 하나 떨어진 거 있다 했는데
이제는 진정한 그녀의 모습으로 돌아갈 때다.
없는데 왜 있다고 거짓말해요?
한 여인의 몸속에 파고든 낯선 영혼.
가만히 있어.
제작진은 그 영혼의 정체를 추적해보기로 했다.
가자. 다이가 다이가.
젊고 건강하던 두 아이의 엄마. 과연 그녀의 말과 행동을 앗아가버린 존재는 무엇이었을까?
오닥 먹으러 가서요 저녁에요. 빠빠 해서요. 너도 사진본데도 두 명 말 못하는 애기하고 영어 잘하는 애기 둘이 몸통에 훅 들어와도요.
그녀의 말에 따라 빙의가 의심되는 지역을 찾아 나선 고스트 헌터.
세긴 세다, 확실히. 여기는 예. 이 집이 그런 게 아니라 예. 이 집에서 그런 게 아니야. 여기 전체가 다 그래요. 전체가. 전체가 다 그래. 바로 산이 바로 뒤에 있네요.
예.
어, 한번 나는 올라갔으면 좋겠어. 올라가 봤으면.
식당 뒤편에 자리한 산이 의심스럽다는 용궁 도령. 산에 머무르고 있는 영가들과의 접촉을 시도해보는데 그는 영가에게서 어떤 말을 들었을까?
여기 이 터를 지키는 수호신 장군이 있는데 그 장군이 이제 쉽게 말해서 나라 장군이라 그래. 나라 장군이라고 그러고선 여기 터를 말 그대로 여기 이 산도 지켜주고 여기 여기 지금 말 그대로 를 대표해서 지켜주는 그 여기 장군이야. 장군인데 이 지금 이분이 이분이 내려오신 것 같아. 그리고 그 장군만 왔다 갔다 한 게 아니라 여기서는 저기 병사도 왔다 갔다 했다고 그래. 병사도. 말 그대로 뭐 다리가 뭐 이제 다리가 그분은 다리가 잘리지는 않았는데 뭐 그러니까 다리를 다친 거지.
과거 전쟁터에서 다리를 심하게 다쳤다는 영가. 살해자에게 그 영가가 빙의되었음을 추측하는데,
아, 다리 왜 이렇게 아파? 아이고, 다리야. 다리 아파요. 어떻게 다리 아파요. 힘들어요. 힘들어.
말하는 것도 좀 험하다고 그래야 되나?
어, 그리고 요새 응. 내 차 옆에 타고 가면은 응. 빨리 안 가면 아 입에서 욕을 억수로 하더라고. 이 새끼가 빨리 안 가나 이 가지고.
말하고 싶은 거 팍팍 해보고요. 내, 내 눈에 거슬리는 사람 팍팍 쏘아보고요.
그 동자는 솔직히 말해서 머리가 되게 똑똑하고 영악하고 영악하고 공부하는 척을 했어. 공부하는 척을 해서 자꾸 그 사람 지금 쉽게 말해서 괴롭히는 거야. 괴롭히는 거고 안 나가려고 그러고 그 동자는 저기 좀 빨리 내보내야 돼. 빨리 내보내고 그 사람 도와줘야 돼.
이승을 떠도는 영가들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여인. 그녀의 영혼을 치유할 고스트 헌터들. 그들의 신령가료가 지금 시작된다.
아, 이쁘다.
살해자의 집안을 구석구석 둘러보는 김영기 법사.
귀치가 많이 나네. 귀신 냄새가 많이 진동을 해, 확실히. 한복을 무서워하는구만. 어?
드디어 사악한 기운을 몰아내는 신령가료에 들어가는데,
누가 찍었지요? 아, 왜 때려?
살해자를 장악하고 있는 영가들 중 가장 드러나 있는 존재는 아기 동자의 영가. 그래서인지 가료 내내 장난스러운 반응을 보이는데, 예상보다 길어지고 있는 가료의 시간.
쉽지 않으세요? 완전히 자리를 잡아가지고 굳어져갖고 복부하고 머리에 쭉 연결을 해놨어요. 그래서 분리부터 시켜야 되니까.
하는 거는 저게요.
간혹 게임을 즐겨하는 귀신도 있어요.
달라요.
도전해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고.
귀를 다스린 후 다시 시작된 신령 가료. 판이하게 달라진 살해자의 눈빛.
어떻게, 어떻게 나가! 나 몰라요! 아유, 아유.
영계와 인간계를 넘나드는 신령 가료. 귀기가 서려있는 부위는 아주 작은 충격에도 엄청난 고통을 느끼게 된다는데, 고통으로 울부짖는 살해자의 모습을 그저 지켜봐야 하는 가족. 하지만 해줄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몸속 깊숙이 자리한 사악한 귀기를 부서뜨리는 일은 퇴마사와 귀신 그리고 살해자의 보이지 않는 전쟁이다. 이어지는 가료에 어느새 안정을 찾은 살해자. 일 차 가료는 그렇게 끝이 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일 차 가료 이후 정기적으로 가료를 받고 있는 그녀.
쌀 두, 두 가마니, 두 가마니
조금씩 조금씩 본래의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었는데
고통스러운가? 입을 딱 벌리고 서서 우리가 가까이 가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
어느새 몰라보게 돌아와 있는 목소리.
축제를 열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다.
서너 살 아이 같던 일주일 전과는 너무나도 달라진 모습이다.
속에서 지금은 저 세상에서의 탄생이다.
그녀의 지친 영혼이 하루빨리 치유받기를 바란다.
옛날처럼 돌아오고 하면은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뭐 있어요?
응. 빨리 일하고 싶어요.
왜 일을 하고 싶어요?
일해 돈 벌어요. 애기 키워요. 애기들, 애기들 공부해야 돼요.
누구? 음.
음.
이천일 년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정신질환 등의 병에 영적 치료라는 단어를 처음으로 언급했습니다. 이것은 의학과 과학의 범주를 넘어선 영혼이 반드시 존재하고 있음을 이야기하는데요. 하지만 일반 사람들은 초자연적인 현상이나 영혼의 존재를 쉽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정하기 어렵고 믿을 수 없는 그러한 영혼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것. 바로 영혼과 미스테리의 세계. 다음 주 고스트 스팟에서 함께합니다.